고소득자도 자산이 많아도 제한 없이 신청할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이 신청하면 순위도 없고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해요. 선 계약 방식으로 당첨자 발표가 빨라서 답답하지가 않을 거예요. 어디에 어떤 임대주택이 공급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평택지역 행복주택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릴게요. 주요 특징이라면 입주 자격이 완화되었고 선 계약 후 검증 방식으로 진행돼요. 완화된 내용은 소득, 자산 요건이 배제되었고 기간 요건도 계층별로 크게 완화되었네요. 청년 사회 초년생은 소득 업무 종사기간이 오 년에서 칠 년으로, 신혼부부의 기준이 기존 칠 년에서 십 년으로, 자녀가 있다면 혼인 기간에 상관없이 구 세 이하의 자녀가 있다면 신혼부부로 인정됩니다. 임대주택 유형은 행복주택입니다. 행복주택은 학생, 청년, 신혼부부, 예비부부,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를 대상으로 공급됩니다. 지역 내 학교나 직장, 대중교통 이용이 쉬운 곳에 지어져 있으며 주거 환경이 좋은 장점이 있죠. 위치는 고덕 국제신도시와 소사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연식은 삼 년 정도 차이 나는데 고덕 에이 식스 블록이 신축, 소사벌 에이 식스의 준신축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각 단지별 주변 정보를 살펴볼게요. 먼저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 LH 이 단지입니다. 지도에서 보면 고덕 국제도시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평택 브레인시티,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송탄 산업단지 등 주변에 일자리가 많아 직주 근접 워라밸이 실현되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교통수단으로 에스알티, 수도권 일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가장 가까운 역이라면 수도권 일 호선 서정리역이 있습니다. 도보로 이동하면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이며 서정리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면 에스알티 정차역인 지제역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주변 상업지역으로 단지 바로 앞에 상가와 오피스텔들이 있고 서정리역을 넘어가면 전통시장도 나옵니다. 대형마트를 이용하려면 이 정도 거리는 이동해야 하는데요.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네요. 고덕 신도시는 도로도 새롭게 정비되어 있고 신축 아파트들이 올라가고 있는 만큼 기본적으로 주거 환경이 좋은 편입니다. 단지 인근의 종단길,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서 런닝이 취미인 분들도 이곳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름 신축 단지로 깔끔한 외관입니다. 조감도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단지 내 지상 주차장이 꽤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네요. 공급주택형은 네 가지입니다.
원룸으로 되어 있는 십육, 이십일, 이십육 형, 작은 방이 하나 제공되는 삼십육 형이 있습니다. 바로 입주할 수 있는 당첨자를 모집하는 주택형은 십육 형이 유일한데요. 나머지 주택형은 예비 입주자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십육 형에서 당첨자 예순한 명, 예비자 백 명, 이십일 형은 예비자 백 명, 이십육 형은 예비자 쉰다섯 명, 삼십육 형은 예비자 구십 명을 모집합니다. 임대 조건도 볼게요. 동일한 주택형 안에서도 공급 대상에 따라 임대료가 차이가 있습니다. 세부 임대 조건은 공고문에 임대 조건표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각 면적별 평면도를 보면서 임대 조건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십육 형입니다. 가장 작은 면적이며 대학생, 청년, 수급자에게 공급됩니다. 기본 임대 조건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구만 원 수준인데요. 학생이라면 보증금을 최소로 전환하여 이용하실 텐데요. 그럼 보증금은 사백만 원대로 낮출 수 있고 이때 월 임대료는 십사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십일 형 역시 원룸이네요. 동일하게 학생, 청년 수급자를 대상으로 하며 보증금 이천육백만 원에 월세 십이만 원 수준으로 공급됩니다. 최소 보증금 시 오백만 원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이십육 형입니다. 집이 조금 더 커지긴 했지만 여전히 원룸 구조네요. 청년, 수급자, 고령자를 대상으로 공급됩니다. 이십육 형부터는 대학생은 신청이 불가합니다. 기본 임대 조건은 보증금 삼천만 원 정도에 월세 십사만 원. 이번에는 보증금 증액 시 조건을 볼게요. 최대 전환 시 보증금은 약 사천육백만 원 정도, 이때 월세는 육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면적인 삼십육 형을 볼게요. 삼십육 형은 유일하게 침실이 따로 하나 더 제공되는 구조입니다. 기본 임대 조건도 가장 비싼데요. 사천삼백만 원에 월세 이십만 원 수준이네요. 최소 전환 시 칠백구십만 원에 월 삼십만 원, 최대 전환 시 육천삼백만 원에 월 팔만 원 수준입니다. 다음은 소서벌에 위치한 단지를 볼게요. 조금 전 고덕에 위치한 행복주택과 거리는 이 정도입니다. 위치는 죽백동에 위치한 배다리마을 오 단지입니다. 여기는 평택시청이 위치한 지역으로 버스터미널과 지하철 일 호선이 있네요. 지하철 평택역까지 차로 이동하면 약 십 분 거리이지만 버스로 이동해도 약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로 꽤 먼 거리입니다. 주변에 마트도 많이 있는데요. 스타필드, 롯데마트가 보이고 평택역에는 번화가와 백화점이 있습니다. 단지 인근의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상업지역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어서 꼭 멀리 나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에서 내려다 보이는 큰 공원도 있습니다. 저수지와 생태공원으로 되어 있네요. 초등학교는 단지 바로 앞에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한번 이용해야 하지만 단지에서 내려다 보이는 위치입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검도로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동이 세 개로 되어 있는 소규모 단지입니다. 소사벌 에이 식스 블록의 모집 인원을 볼게요. 여기도 잔여 예비자가 꽤 있네요. 역시 바로 입주하게 될 예비자는 하나의 주택형에만 있는데요. 삼십육 형에서 여든일곱 명의 당첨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외 다른 주택형은 예비자만 모집합니다. 임대 조건도 볼게요. 이번에는 임대 조건표를 참고해 볼 텐데요. 이십 형은 대학생, 청년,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를 대상으로 하며 각 공급 대상에 따라 임대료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같은 청년이라도 소득이 있고 없고에 따라 임대료도 달라집니다. 소득이 있는 청년은 보증금 천구백만 원에 월세 구만 원, 소득이 없는 청년은 보증금 천팔백만 원에 월세 팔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주거급여 수급자는 다른 유형보다 월등히 낮은 임대 조건이 적용됩니다. 같은 이십 형을 보더라도 보증금 천육백만 원에 월세 칠만 원 수준이네요. 이십이 형도 다른 입주 대상 계층보다 훨씬 낮은 임대료가 적용됩니다. 이십육 형은 고령자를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이천육백만 원에 월세 십이만 원, 삼십육 형은 청년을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삼천삼백만 원대에 월세 십육만 원 정도입니다. 단지별로 공급 대상, 주택형별로 임대 조건을 확인해보세요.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 자격은 소득, 자산, 기간 요건이 완화되어 있습니다. 소득 자산이 완전 배제되어 따로 검증하지 않게 되어 있네요. 그럼 각 계층별로 기본 자격을 소개해드릴게요. 대학생 계층은 무주택자로 부모님이 주택을 보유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현재 대학생인거나 입학, 복학 예정인 사람, 취업 준비생으로 대학이나 고등학교를 졸업 또는 중퇴한 지 이 년 이내인 미취업자가 신청 가능합니다. 자동차 요건은 적용되어 자동차를 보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다음은 청년 계층입니다. 청년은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인 사람으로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대학생 계층과 마찬가지로 부모님이 주택을 보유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독립을 위해 신청할 수 있는 것이죠. 보통 행복주택이라고 하면 혼자 살고 계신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신청을 아예 못한다고 생각할 텐데요. 만약 만 삼십구 세 이상인 사람 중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기간이 칠 년 이내인 경우라면 사십 대, 오십 대 분들도 청년 계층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조금 특이하게 청년 계층은 나이 기준을 충족 못하더라도 사회초년생 조건에 해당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역시 차량 기준은 적용되어 자동차 가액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신혼계층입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십 년 이내인 사람, 혼인기간이 십 년을 넘기는 경우, 자녀의 연령이 구 세 이하인 경우 신혼부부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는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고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 차량 가액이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는 신청순위 기준이 적용됩니다. 일 순위가 평택, 오산, 용인, 안성, 천안, 아산시에 거주하는 분들 또는 학교가 이곳에 있거나 소득 근거지가 이곳에 있는 분들이 대상이 됩니다. 이 순위는 일 순위가 아닌 수도권이, 삼 순위는 수도권 외 지역이 해당됩니다. 반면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선정 기준이 따로 없고 무순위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고령자라고 하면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로 차량 가액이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인 분들, 주거급여 수급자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주거급여 수급자를 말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차량 가액 기준은 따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물론 고액의 차량을 보유한 경우 수급자가 될 수 없으니 따로 검증할 필요가 없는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공고는 소득 상관없이 자산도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는데요. 대신 입주 완화 자격으로 입주하면 최대 거주기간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청년이나 대학생은 최대 십 년, 신혼부부는 최대 십사 년, 고령자나 수급자는 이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 갱신 기준인 소득 백 퍼센트 이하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만 이렇게 오래 거주할 수 있고요. 기본 갱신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 기본 사 년, 예비자가 없는 경우에 한하여 육 년까지 거주 가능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인터넷으로 해주세요. LH 청약 플러스 홈페이지 또는 앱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신청일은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이틀간 진행되며 마감일인 십구일에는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어르신이나 장애인에 해당된다면 현장 청약 대행 접수도 가능한데요. 현장 접수는 십팔일에만 가능하며 필요 서류를 모두 지참해 주셔야만 합니다. 서류 미 지참 시 신청은 불가할 수 있습니다. 서류는 LH 청약 플러스 홈페이지에 메뉴에서 청약, 임대주택, 공고문 순으로 들어가시고 다운로드에 있는 제출 서류 양식을 받아서 출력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한 분들은 서류 제출 대상자를 따로 선정하기 때문에 제출 대상자만 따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에 발표되며 당첨자는 십이월 말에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우선 선계약을 진행한 후 입주 자격인 무주택 기준, 입주 계층별 조건을 확인한 후 내년 삼월에 입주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득이나 자산 기준 없는 행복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공고가 생활권에 맞는 분들이라면 신청해보시면 좋겠네요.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을 참고해주시고 문의사항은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문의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